네, 이어서 무릎이 아픈 환자들의 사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좀 방송 분량에 욕심이 있으시면 직접 읽으셔도 되는데 어떠세요?
아니요, 욕심 없습니다.
<laughs> 제가 읽어드릴게요. <laughs> 네, 한번 빙의를 해서. 근래 배드민턴을 많이 한 30대 남성입니다. 어느 날 무릎이 화끈화끈 뜨겁고 무릎이 부어서 병원에 갔더니 무릎 점액낭염 진단을 받았습니다. 그냥 쉬면 나을 거라고 하는데 재발 우려가 있을까 고민합니다. 나이가 더 들기 전에 건강관리 한다고 운동을 했는데 어떻게 해야 무릎 점액낭염이 괜찮아질까요?
지금 사연을 보니까 이제 배드민턴이 굉장히 이제 격한 운동입니다. 이게 운동량이 많고, 그래서 이제 이런 경우는 이제 과사용이 문제가 된 경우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일단은 좀 휴식이 필요합니다.
맞아요.
이게 과사용을 줄이는 방법은 운동을 하면서는 방법이 없으니까요. 그렇지만 이게 뭐 전혀 낫지 않는 그런 병은 아니기 때문에 충분한 휴식과 또 필요에 따라서는 병원 치료를 하셨다면 또 다시 운동할 기회는 무조건 찾아오게 돼 있고요. 이게 한번 생겼기 때문에 계속 생길 것이다, 나는 이제 절대 운동을 하면 안 된다, 그런 거는 아니기 때문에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네. 그러니까 정말 많은 분들이 건강해지려고 운동을 시작하셨는데 무릎이 아프면 상처도 받고 좌절도 하고 그러거든요.
네. 그렇죠. 맞습니다. 네, 네.
그래도 이렇게 좀 초반에 아플 때 좀 쉬셔야 된다고도 말을 해주셨습니다.
맞습니다. 뭐 너무 이제 어쨌든 오래 운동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너무 초반에 욕심을 갖지 말고 조금 쉬었다 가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네.
네, 이어서 사연도 읽어볼게요.
네.
여기도 또 운동을 하셨어요. 운동을 하시다가 좀 아프면 좀 마음이 아파요.
그렇죠. 운동하시다 보면 아픈 데가 생기죠.
네.
<laughs> 안 할 수도 없고 해야 됩니다.
그렇다고 또 안 할 수도 없고.
네.
<laughs> 한번 사연 살펴볼게요. 매일 10km씩 달리기 하고 있습니다.
많이 하시네요.
야, 21일차가 되던 날, 21일차가 되던 날 오른쪽 무릎에 통증이 있어서 운동을 해서는 안 되는가 고민을 했습니다.
네. 네. 아유, 오래 하시네요.
주변에서 적당한 통증이 있을 때는 운동하는 것이 괜찮다고 하여 강행했습니다. 처음 3km 정도는 통증과 함께 절뚝거리며 달렸지만 이후에는 통증이 사라졌습니다.
네.
통증이 안 느껴진다면 운동을 지속해도 될까요?
하루에 이제 매일 10km씩 달린다는 것이 쉬운 일은 아니죠. 또 역시 과사용이 원인으로 보는데, 이제 충분하게 단련이 되어 있는 분이시라면, 그러니까 지속적으로 운동을 하셨던 분이라면 이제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은데, 계속해서 반복되다 보면 고질적으로 주기가 짧아질 수도 있고, 이렇게 이제 통증이 한번 발생했을 때는 너무 간과하지는 마시고 한번 정확한 진단을 받고 운동을 재개하시는 게 좋은데요. 이렇게 이제 달리기를 오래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 이제 생길 수 있는 것이 무릎의 슬개건염, 이런 것들이 잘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을 조금 예방하기 위해서는 뭐 잘 하시겠지만 충분한 스트레칭과 사전 이제 준비 운동을 하시고 항상 일정한 이런 운동량을 이어가시는 것이 좋겠고, 너무 과하게 하시는 것은 좋지 않고, 만약에 이제 매일 이렇게 10km씩 달린다 하더라도 조금 통증이 느껴진다고 할 때는 조금 줄여서 이어가는 것도 하나의 방법인 것 같고, 이 주기가 짧아지거나 통증 강도가 심해진다면 꼭 병원을 찾아서 전문의와 상담을 한번 받아보시는 것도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저는 또 이 부분이 되게 궁금했는데 처음 3km 정도는 괜찮았는데 이후에 사라지셨대요.
네. 네, 처음에 이제 사용함에 따라서 관절 주위가 덜 워밍업이 됐다고 할까요?
네.
그러면서 주위 조직이 이제 수축되고 이런 것이 과자극이 돼서 이제 통증을 유발했다면 그것이 이제 워밍업이 되고 땀을 좀 흘리시게 되면서 이완이 됐겠죠. 그러면서 증상은 좀 나아졌겠지만 간혹 이런 분들 중에 달리기 이후에 일상으로 돌아가서 이제 일상생활을 할 때 또 통증을 느끼는 분들이 있거든요. 이제 그곳은 진단을 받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좀 살짝 또 괜찮아지셨다고 좀 무리하게 운동 감행하시지 마시고요.
예. 네. 네네.
꼭 정확한 진단을 받으신 후에 재개하시면 좋겠습니다.
네네.